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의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말 것이라. 죄를 당하여 죽을까 하노라. 오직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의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준 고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레위인에게 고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취하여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취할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받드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받드는 즙같이 여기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의 받은 모든 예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취하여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취하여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가 너희와 너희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으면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다같이요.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인하여 죄를 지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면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저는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이 절을 본문으로 레위인의 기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제 성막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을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통하여 어떻게 그들의 삶을 책임지시게 하는가라는 부분을 다루었습니다. 제사장은 자신의 직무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내려주신 선물로 이해를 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그 직위, 직분을 백성들을 위해서 뭔가 힘을 행사하는, 군림하는 위치가 아닌 철두철미하게 자신의 섬김을 통하여서 백성들을 영적으로 유익하는 그러한 직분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섬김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드린 그 제물을 통하여서 제사장들의 삶을 그렇게 돌보시고 책임지셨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교회의 직분자들이 어떻게 섬겨야 되며, 특별히 목회자가 어떻게 교회를 섬겨야 되며, 그리고 성도들은 어떻게 목회자의 삶을 그렇게 섬겨야 되는가라는 부분을 우리가 적용하며 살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신약시대는 없지만은 구약시대에 있었던 레위지파, 레위인들, 레위인들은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주셔서 제사장을 도와서 성막에서 봉사하는 직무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성막에서 봉사하며 제사장을 도와 수고하는 레위인들, 그들에게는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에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분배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에게는 기업, 땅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떻게 사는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그 십일조를 통하여서 그들이 생계를 유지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로 성도, 이 백성들이 드린 십일조를 통하여서 레위인들이 삶을 사는 것을 그들이 회막에서 백성을 대신하여 하는 수고를 갚는 일이라 하셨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 삼십일 절 보면 레위인들이 백성들의 십일조로 받아 사는 것을 가지고 그들의 보수라, 정당한 대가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백성들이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십일조로 드리는 것, 그것을 가지고 레위인들이 그것으로 먹고 사는 것을 마치 저들은 우리가 준 것이 없으면 살 수 없는 것이야. 마치 자신들이 레위인들의 삶을 그렇게 베푸는 것처럼 시혜, 그렇게 베풀어 돕는 그런 은혜를 베푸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그들의 수고에 빚진 것을 우리가 그들의 수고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큰 빚을 졌는데 그것을 우리가 이것으로 갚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들의 사역과 그들의 삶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민수기 이십삼 절, 십팔 장 이십삼 절 보면 레위인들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신들의 죄를 감-, 담당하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물론 여기 자기들의 죄는 일차적으로는 레위인들 자신의 죄를 말합니다. 레위인들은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직분입니다. 그런 직분을 가진 자가 자신의 삶을 정결하지 않고 죄를 품은 채로 하나님 앞에 나가면 그 죄로 말미암아 그는 죽임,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늘 어떤 의미에서는 자신의 삶에 대하여 치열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백성들의 죄를 말합니다. 백성들이 성막에 들어올 때에 죄를 품고 나가면 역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정함을 품고 들어오지 못하도록 늘 그들을 경계하며 그들을 가르치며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바로 이들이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나가 섬기는 섬김으로 영적인 유익을 누렸기 때문에 이런 차원에서 그들의 섬김에 빛을 졌다는 심정으로 그들의 삶을 자신들이 드리는 십일조를 통하여서 바로 책임져야 한다는 것, 그것은 마땅한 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국교회가 그 목회자의 사례를, 월급을 사례비라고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것에 대해서 좀 말이 별로 이제는 바뀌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데 사실 한자적인 의미를 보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 사란 말은 감사하다 할 때 사자입니다. 예는 예의를 갖추다 할 때 예자를 씁니다.
주의 종들이 수고하고 헌신한 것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누렸다는 의미에서 예를 갖추어 감사하여서 드리는 그러한 생활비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교회는 참 그런 부분에서는 철저합니다. 항상 딱 정해진 시간, 그것도 주일 아침에 미리 딱 봉투에 넣어서 이름을 적어서 재정 담당하는 장로님이 정확하게 딱 그렇게 예를 갖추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전해주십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 제가 제 후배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참 무례한 것이 마지막 주일인데 모든 사역이 다 끝났는데 그냥 휙 가버린다는 거예요. 그 당장 지금 은행에 어떤 면에서는 바운스가 나게 되었는데 목회자 중에 풍족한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고 나서 연락 없는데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주중에 재정 담당자에게 마치 간청하는 시, 심정으로 연락해서 그러면 어 잊어버렸습니다. 참 이렇게 벌써 그 자체가 보이는 것이죠. 결코 성도들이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은혜의 선순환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어제도 제가 부탁을 드렸지만 뭐 저희 교회는 참 예를 갖춥니다마는 언제나 마음으로부터 주를 위하여서 성도를 위하여 섬기는 그런 주의 종들에 대하여서 배려해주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섬겨주는 것, 이것은 오히려 결국에는 성도 여러분들이 복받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주는 백성들이 드린 그 십일조의 성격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사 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미 설명드렸지만 거제란 말에 다시 한 번 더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거제, 뭐 우리나라에도 거제도라는 섬이 있지만 한자적으로 보면 덜 거자를 씁니다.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칠 때에 그 제물을 바치는 방식 중에 하나로서 바로 그 제물을 하나님께 위로 들어 올려 바치는 그 제사의 방식을 거제라고 이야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위로 들어 올려서 바치게 할까? 그 위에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것은 제가 거둔 이 모든 소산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 하나님의 것임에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라는 의미에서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거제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십일조를 거제로 드리라는 이 표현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십일조는 무엇을 뜻합니까? 나의 모든 소득의 십분의 일, 그 대표하는 십분의 일, 그렇다면 그 나머지 전체도 다 모든 것이 주님이 주신 것이요 주님 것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의미가 바로 십일조란 것입니다. 그 십일조를 하나님께 들어 올려드리는 방식 거제로 바로 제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원리적으로 이렇게 거제 방식을 통하여서 위로 들어 올려 하나님 앞에 바친 십일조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거제로 바친 이 십일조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레위인들의 생활을 위하여서 하나님 레위인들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레위인들은 물론 백성들의 그 드리는 것으로 자신들이 실질적으로 사는 것이지만 근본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서 바로 레위인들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기에 레위인들은 늘 하나님께 빚진 자로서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을 책임진다는 그런 마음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것을 드린 성도들을 위하여 더 열심히 성막에서 봉사하는 이 아름다운 것들이 함께 맞물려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레위인 백성들이 거제로 드린 십일조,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시 레위인들에게 하나님 선물로 주십니다. 그러면 레위인들이 이것을 바꿔서 어떻게 감사함을 표현하느냐? 바로 자신들이 백성들이 거제로 드린 그 십일조를 자기들이 받았는데 그 중에서 또 십분의 일을 떼어서 다시 하나님 앞에 거제로 올려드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올려드린다라는 표현으로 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이 십일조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바로 제사장들에게 주어서 제사장들이 먹게 합니다. 이건 역시 제사장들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어서 자신들의 삶의 일부를 채워주신다는 의미에서 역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 번 더 민수기 십팔 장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렇게 신약적으로 적용합니다. 어떤 분들은 신약시대 목회자가 제사장이다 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직분의 이름으로 제사장은 더 이상 구약시대, 신약시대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다 왕같은 제사장들입니다. 다 함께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말씀과 목양으로 성도들을 섬기도록 이 그렇게 세운 것이 바로 목사인 것입니다. 교회는 사역자들이 마음껏 목회하도록 물질적으로 섬겨야 합니다. 물론 지나치게 목회자를 너무나 존중이 아니라 때로는 거의 주님 수준으로서 떠받드는 것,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잘못입니다. 그래서 미국 교회를 보면 항상 목회자의 어떤 생활을 어디 기준하느냐, 그 교회가 성도가 많건 적건, 그 교회가 굉장하게 크건 적건 상관치 않고 평균적으로 그 교회 성도들의 중간 그러한 삶의 수준에 맞춰서 그의 모든 삶을 그렇게 책임져 줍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마음껏 사역하도록, 그러나 너무 과하지 않도록, 이런 밸런스가 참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와 성도는 목회자들이 마음껏 사역할 수 있도록 그 장을 펼쳐주며 지원해주며 격려해주고, 목회자는 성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바로 하나님의 이 양무리들을 위하여서 정말 내 생명을 내가 감당하며 다 드리겠다는 심정으로 목숨을 걸고 목회하는, 이것이 서로 간에 맞물려서 존중과 감사와 빚진 마음과 어떻게 이 은혜를 갚을고 하는 이것이 아름답게 맞물려 갈 때에 그 교회와 성도와 목회자는 함께 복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민수기 십팔 장 마지막 부분 이십일 절로 삼십이 절을 통하여서 어떻게 가나안 땅에서 땅을 분배받지 않은 그들의 삶의 터전이 없는 레위인들을 어떻게 백성들이 책임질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백성들이 레위인들에 의하여 그들이 빚진 것을 그들의 소득을 통하여 그렇게 갚아주는 것, 이것이 마땅한 것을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바로 백성들이 거제로 올려드리는 그러한 십일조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바로 공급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여, 레위인들이 그 공급받음으로 그들이 살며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여서 또 백성들을 위하여 목숨 걸고 사역하는 이 아름다운 정말 주고받음의 아름다움이 바로 백성의 공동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 안에도 하나님 참으로 많은 성도들 목회자에 대하여서 존중하고 그렇게 참 늘 격려하는 아름다운 그러한 분위기가 형성된 그러한 귀한 교회 저희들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또 목회자는 최선을 다하여서 정말 목숨 걸고 성도를 섬김으로 성도들을 영적으로 바로 세우고 유익하게 만드는 그러한 섬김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복받고 목회자도 힘을 얻어 함께 주 앞에 복을 누리는 그런 멋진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더욱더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